네, 안녕하세요. 삼청동 사는 황승현입니다. 나이는 92이고 충북 옥천이에요. 옥천에서는 아주 어려서 나와서 어렸을 적에 온 고향 그래도 어려서 나와가지고 저 충북 단양서는 거기서 초등학교도 거기서 다니고 없지. 지금 다들 죽고 우리 나이에 되는 사람도 고향 가도 내 나이 먹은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삼형제에서 막내. 근데 형제들도 다 이제 거인이 되고 나만 지금 살아있는 거라고. 서른 올라온지는 뭐야 전철이 왕십리 이런 데 여기까지 전철 다니고 그럴 때인데 6년인가 그렇게 됐을 거예요. 여기 올지 그렇지. 10세 때 올랐지. 20전에 여기 올랐지. 올라와서는 왕십리 쪽에 거기서 지내다가 결혼을 하면서 이 삼청동 이쪽으로 들어와 사는 거지. 처음 결혼해서는 옥인동에서 살았다고. 그래서 거기서 살면서 큰아들, 지금 저기 있는 큰아들을 낳고, 큰아들 낳고서 이제 이리저리 좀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이리 온 거지. 우리 식구는 외사촌 형이 처형인데 처형의 딸이지, 우리 식구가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연결해서 그 양반 연결해가지고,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된 거지. 처음 만났을 적에 기억나지. 우리 집 식구 외할머니 집이 가 이렇게 이제 마루에 이렇게 걸쳐 앉았는데 장모 드는 양반이 저기서 걸어서 들어오더니 앞에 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려다가 하더니 아까는 할만한 사람이라고. 그러면서 왔다 갔다 근데 나를 얼굴 그러니까 치면 내 얼굴을 보려고 돌아다니는 게 장모님이 거기 가게를 크게 하고 있었다고. 그래서 이제 거기서 여사친 형님이 약주를 좋아하시는데 같이 술 먹고 그러고 와서는 내가 연락도 안 가고 서로 거시셨다고. 이 여사친 형도 어떻게 하려냐고 얘기, 저쪽에서 연락이 자꾸 오는데 그냥 있으려냐고.
그래서 한번 그러면 다시 가서 보자 그래서 만나러 가는데 그때 갈 적에 금반지 쌍교락지 그걸 하고 베르토라고 그 한복 입는 옷인데 그 베르토 옷을 하고 해서 가져갔던 데를 가서 만났다고. 그러고 나서 올라와서 안 가고 그랬더니 이 장부들 양반이 야단이 난 거지. 그때 왕심이 살 때인데 그 양반이 그걸 찾아왔더라고. 그래. 울고 야단이 났어요 그냥. 그 사람 애를 먹이냐고. 그래서 가만 보니까 내가 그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거든. 내 7살 먹어서 어머니 돌아가셨는데 그 양반은 뭐지 어머니 같은 그 모습이 떠오르는 거야. 처음에 또 이제 그 만났지도 그러고. 그런데 그래서 보기에 너무 안타까웠고 안 하면 할머니가 죽게 생겼어, 이제 말로. 그래서 데리고 나가서 을지로 사가 그 서래여고라고 아주 유명한 식당이 있다고, 그 음식점이. 거기 가서 이제 점심 대접을 시키고 같이 먹고 내려가라고. 내려가면 내가 다시 연락하고 <laughs> 마음 편하게 내려가라고. 그래서 달래 내려가고 있다가 결혼을 하게 됐지, 만나서. 근데 어디서 했냐면 또 결혼식을 동대문 지금 광장시장이 생겼잖아요. 동대문 가기 전에 그 광장시장에 있는 쪽에 일본 아이들 집 2층 집이 쭉 있었다고. 그 대로변에. 거기가 그 예식장에, 그 예식장에서 했는데, 그러고 나서 또 시골 가서 굴식으로도 하고 그렇게. 예. 청평이지? 청평 호반 발전소 있는데 거기가 그 미국 사람들이 별장을 지가지고 했는데 누가 소개를 해서 거기서 또 세탁소도 내가 세탁소도 하고 그랬는데 새들 살았는데 그 집 둘째 아들 되는 분이 좋은 데인데 취직시켜 줄 텐데 그렇게 갈라나고 세탁소 같은 해도 먹고 살기 힘들다고 모든 게 다. 그래서 이제 청평 호반에 미국에도 별장이 있는데 거기를 이제 소개를 해서 그래서 거기 들어가 있었지. 거기 가서 있는데 이제 글로 놀러 왔어. 최종건 씨 그 분들이 놀러, 그 일행들이 거기를 놀러 왔다고. 놀러 와서 왔다 갔다 보니 좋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게 판다고 해서 얘기를 했지. 그래가지고 그 양반이 샀지. 원은 성경 그 양반이 살기는 여기 저 세종회관 뒤쪽에 살았다고. 원 살기는 그쪽에 거기 살다가 이걸 사가지고 이 집을 이쪽 삼청동 우리 집을 사서 와서 살면서 집을 중창을 해가지고 3층, 4층 건물인가 이렇게 지어가지고 살았지. 근데 그걸 지금 다 헐어버리고 지금 서나온이라는 그 건물 지금 짓고 있다고. 그 청평 그 있다가 이 양반이 그때 이제 아이들이 저 큰 아이 다 초등학교 다니고 중학교 들어갈 무렵에서 이렇게 있으면 아이들 곧 학원 이제 한가 아이들을 봐서라도 나와라 말이야. 그래가지고 나와서 그 여기 성경 그 사장 사는 집 거기 와서 일을 보고 살려면 그 앞에서 우리가 살려면 하면서 그걸 거기 들어가서 또 일을 봤지 내가. 한 50년, 60년 됐나? 어떻게 되나? 한 60년은 살은 아는데. 종로가 진짜로 저 이제 여기가 지금 이 터널만 안 뚫렸으면 여같이 좋은 데가 없지, 삼청동에. 여기를 삼청이라는 게, 삼청이라는 걸, 이게 사람 인심이 좋고, 물 좋고, 그래, 물도 맞고 그래, 맞아. 예. 그래서 삼청이라고 그러게. 며느리 셋, 사우 하나. 이게 아들 셋, 딸 하나지. 큰아이가 코롱 거기 다니다가 부장까지 지나다가 정년 퇴직했나? 그리고 그 밑에가 딸인데 딸 그 사우가 조은행 지점장을 오래 다녔다, 오래 했어요. 그래도 이제 퇴직하고. 큰아이는 옥인동 여기, 저기 옥인동에서 났다고. 그 병치를 많이 했다고 아주. 젖을 먹으면 설사를 자꾸 해서 저놈을 살리려고 그 뭐 병원이고 어디고 뭐 다 가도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고생하는 건데 을지로 그쪽에 외국 사람들이 진배 병원이 있는데 지금도 그 병원이 있다고. 근데 그러다 했는데 거기 갔더니 거기서 드러나는 그렇게 병원에 다녀서 안 낫는다고. 내가 얘기하는 대로 그걸 한번 얘기해보라고. 근데 뭐냐면 우황이라는 게 우황. 소가 암 안에 그 혹 같은 게 자랄 거 아니에요? 그것이 이제 우황인데 그걸 먹이면 난다고 그래. 그래서 그때만 해도 동대문 시장 그 옆에가 그 신설동 그쪽에가 우시장이 있고 그 소 팔고 하는 데가 있고 그것도 소를 잡고 그랬다고. 근데 거기 가서 그런 걸 살라고 아무리 구하려고 못 구해. 근데 어떤 분이 그걸 가지고 있는 분이 있다고 가르쳐 주더라고. 거기서 한참 얼마나 걸어 들어가고 일단 교통수단이가 뭐 제우 뭐 버스 막 때 나와서 다니고 올 때 그런 시내버스 다닐 때 그랬는데 그냥 걸어서 걸어서 그 들 가운데 하늘 가는 게 그 동네가 나와. 그래서 갔더니 그야말로 대갓집, 부잣집이야, 부잣집. 근데 그 할머니가 아주 푸짐하게 생긴 양반이, 그 양반이 이걸 가졌다고 해요. 근데 <laughs> 없다 그러고 없다 해요. 없다 안 주네 그냥. 그래서 지리 매달리고 막 없이 빌고 저를 빌고 저를 하면서 그냥 제발 좀 살달라고 이 아들이. 그랬더니 한두 시간 이상 실격이 됐나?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<laughs> 가져 나오는데, 안방에서 가져 나오는데 종이를 이제 문종이, 그땐 종이라는 게 이런 막 종이 없었잖아요. 문종이가 최고로 저 고급 종이고, 그걸로 근데 피우고 또 피우고 한 20번을 또 쌌어. 이렇게 멍청이 요만큼 그냥 콩알만큼 이렇게 묻혀놓은 걸 그렇게 필려요. 거기서 이제 주는데 이 기지개라고 그런 걸로 딱 한 번 딱 찍어서 줘요. <laughs> 그걸 먹고 났다고. 그래서 나서 장계 가서 아들까지 낳고 이제. 다른 해성선거 나와가지고 은행을 들어갔지. 그러다니다가 그 주 신랑을 만난 거야. 신랑 그 사우가 참 아주 기가 막힌, 한 은행 다니면서 어떻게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다고. 그래서 잘 살아줘 지금. 자식이라는 건 뭐 좀 보통들 하는 얘기나 똑같지만 울다리에요, 울다리. 딸은 그야말로 참 딸을 많이 낳는 게 좋다고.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. <laughs> 사우도 그리 잘하고 딸 하나 여덟 딸인데 너무 잘하고. 큰 아이들 의도나 지금까지 너 뭐 아들 손자들 낳아서 잘 기르고 잘하고 훌륭히 기르고 있어 잘 지내는 게 고맙고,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형제간에 우애 있게 잘 지내게 하도록 이렇게 더 노력하라. 그리고 둘째는 딸인데, 딸은 성격이 좀 급한데 성격을 좀 줄이고 너도 환갑 지나고 또 손자까지 보고 있으니까 마음을 좀 차분하게 즐기고 우리 사람은 더 이상 바랄 거 없고, 또 셋째 아들 의명이 너한테도 바라는데 너도 아들 그 잘 길러서 고맙고 손자 며느리 좀 보고 죽도록 그렇게 빨리 좀 주선 좀 해주면 고맙겠다. 또 막내 의성이 너도 잘 지나고 첫째 몸 건강하는데 신경을 많이 써서 우리 나나 너 어머니 죽기 전에는 너희들 무슨 나쁜 일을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열심히 하고 살아라. 그래 부탁한다 아주. 우리 할머니는 참 없는 이 사람 만나서 와서 고생 많이 하고 아들, 딸 낳아서 잘 길러서 이렇게 훌륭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할머니 좀 복받을 사람이 너무 고마워요. 죽을 때까지 안 잊고. <laughs> 예. 아정편을 뭐 마음속으로는 있는데 매정 별로 안 한다고. 여보 할멈, 할멈. <laughs> 당신 내가 사랑해, 많이 사랑해. 오늘 저녁 오면 내가 꽃게 하나 줄게. <laughs> 꽃게 하나 주고 뽀뽀도 해줄게. <laughs> 예. 운동은 그냥 배드민턴 치는데 배드민턴은 뭐 삼청공원에서 아침도 가서 오늘도 세 게임 치고 놀았지만 내 제자들이 많다고. 집 가까이 되는 아이도 <laughs> 나 보면, 나 만나면 사부님, 사부님 그러지. <laughs> 배드민턴 치면은 뭐이 좋냐? 폐활량이 좋아지고 눈 시력이 좋아진단 말이야. 나이 먹어서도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력이 최고예요. 그리고 또 가족끼리 뭐 손자 며느리 같이 놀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배드민턴이라는 운동이 그 운동전은 최고야. 배드민턴 치고 소금을 약 치시고 그러면 건강하게 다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고. <laughs> 마늘 꼭 먹고 마늘 하루 두 쪽씩 매일 먹고 그 세 가지만 지키면 나같이 건강해서 살 수 있어요. 자원봉사도 참 우리 할머니 덕분에 다녔지만 전국을 다 다니면서 하나 빠지고 저 동계올림픽도 무주 구천도 거기 가서 하는데도 그때도 한 달인가 가 있었는데 거기도 가면 내 돈 그런데 그렇게 지방 가서 하면 내 돈 4, 50만 원씩 깨진다고. 이게 내 돈 쓰면서 나를 위해서 그야말로 이 자원봉사는 건 나를 위해서 한 거예요. 나는. 제일 즐거웠던 건 큰 손자, 장손자 봐서 그님이 나가서 외국 저 카나다 가서 살면서 그 쥐 섹스 만나서 결혼식 할 때 그때 제일 즐거웠었어. 현대 상선 그 사장이 딸이거든. 손녀딸, 그 손녀 저 며느리가 장손이 그렇게 나가서 그리고 잘하고 살고 그런가. 그게 제일 보람 있는 일이지. 황기현아, 기현아, 너 내 말씀 들리냐? 할아버지가 너 때문에 산다. 건강하게만 열심히 살아라.
요거 이게 윷가락이 그냥 윷가락이 아니에요. 이 윷가락이 무슨 나무냐면 이게 저 싸리대라고 옛날에 시골 가면은 이 나무를 해서 마당 쓸고 이렇게 그리고 하는 그 나무거든. 근데 굉장히 야물고 이런 윷가락이 없을 거야 아마 이렇게. 우리는 이건 도 이렇게 그 한 표시라고 이게. 여기 뒤에 건 근래 만드는 그런 건데 요거는 물로 같은 한번 재피는 거야 이렇게. 예? 한 50년 이렇게 됐을 거예요 이게. 한 50년 이렇게 됐을 거예요. 그리고 이 자물통 이거는 옛날 양반들 쓰던 거라 내가 간직하고 가져가고 있는 건데, 이거 요거는 내가 갑으로 가지고 있다 아이들한테 넘겨주려고. 응, 갑으로 가지고 쓰려고 그래. 여기 이렇게 큰 놈 죽이는 이렇게 있는 게 없단 말이에요.
굉장히 무겁네요.
응.
와, 7, 80년 된 것 같아요.
글쎄요, 오래됐어요. 요렇게 짱으로 이렇게 크고 죽고 이렇게 돼 있는 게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게 또 하나 없을 거예요. 열쇠는 이게 지금 중간에 만드는 것 같다고 보면은. 근데 지금 사용되는 거거든.
이건 누구한테 물려주실?
이게 또 갑으로 있은 게 큰 손자를 줘야지. 요 저기 앞에 있는 아이, 조그만 아이가 우리 사촌 누님 그 딸인데, 자도 지금 손자까지 있다고.
50년대죠? 아니, 50년대에 결혼하신 거죠?
오래됐지.
전쟁 이후에.
그렇지.
네, 근데 50년대에 저렇게 세련된 결혼식을 하셨네요.
그 당시만 또 이 시장, 이런 시장이 동대문에 그 광장시장 옆에 2층에 이런 시장이 있었다고. 그때 찍은 거예요. 그러고 나서 막 생긴 것이 종로 4가인가 거기 들어가서 그 무슨 시장이지? 그게 그때 생기고. 뭐 가족 사진. 앞에, 제일 앞에 지금 저 둘이 앞에 세우고 찍은 아이가 지금 우리 큰 손자인데, 저놈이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 카나다가 있는데 그 색시도 카나다가 있어요. 둘이 거기에다가 만나서 결혼했다고. 그런데 그 지금 손자를 낳았다고. 요 사진은 이게 동아일보에 난 건데 평창 동계올림픽에 참가해서 거기 가서 자원봉사할 적이 이게 그 당시 거기 가서 자원봉사할 적이 자원봉사하는 시간마다도 프레스센터 그 각 기관, 각 나라 저 뭐 그 기자들 와서 하는데 그 사람들이 찍은 거거든. 그래서 이 동아일보 났던 건데 동계올림픽 때 찍은 아이디 카드. 요건 패럴올림픽 때 아이디 카드.
사마나치 위원장이 이 배지가 준 거라고, 이 배지가. 아무나 없어요. 사마나치 위원장이 준 배지. 이게 다 참석. 그 당시 참석. 아시안 게임 같은 게. 다. 이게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걸 팔으라고 <laughs> 쫓아다니면서 이걸 팔으라고, 어? 서로 사갈라고 그냥 와서 팔으라고 먹으려고 자꾸 쫓아다니는 사람도 있고 있다고. 요거는 이게 지금 여기 저 받은 거 있잖아요. 여기 받은 거 이게. 표장이 아니라 포상, 훈장 바로 밑에 이게 받는 거지, 이게. 이것이 그때 받은 포상장 이게 다. 이게 다 참가증이거든? 이런 게 다 참가증인데, 여기 있는 게 다 이게 참가증이야. 여기 있는 게 다. 이 참가증 이렇게 많은 행사에 하나도 안 빠지고, 하나도 안 빠지고 다 참석을 했거든. 그래서 이 포장 거시를 받은 거지.